이제 2세트 아이템전의 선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석인. 야, 이거 1세트를 따고 등장하고 있어요.
와!
그런데도 당근이 나오네요.
아!
예.
네. 지금 뭐 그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왼쪽에 최영훈 선수 얼굴을 한번 보세요. 위로가 많이 될 겁니다. 이미 저 팀에서 <laughs> 몇 년 동안 고생하고 있는 선수가 한 명 있거든요.
그렇죠.
네.
스피드전에서의 가끔 불안감이 있으면 또 아이템전에서 사실 강석인 선수도 워낙 잘해주고 있지만 최영훈 선수가 정말 든든하게 스피드 아이템에서 밸런스 있게 버텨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현민 선수 대신에 김택진 선수가 들어오면서 모토가 두 번째 아이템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분명히 이게 좀 아쉬운 장면이 오늘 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쨌든 반전 한번 해줘야겠죠, 모토도.
그래서 최영훈 선수나 강석인 상대로 어느 정도의 딜 교환이 돼야 돼요. 맞교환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피지컬에 완전히 찍어 눌리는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밴 픽 같은 경우는 역시나 모토팀이 후베노 픽인데 딱 누가 봐도 변수 있는, 예, 항상 풀리면은 선택하는, 물론 승률은 안 좋아요. 지금 모토팀은 전체적으로 승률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네. 반대로 한화생명 e스포츠는 리버스 위주로 가져갔죠.
이게
리버스를 지금 사용을 하면서 일단 뭐 상대적으로 격차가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본인들이 실전 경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실 광산 뽀글뽀글 용왕굴은 선택을 거의 하거든요. 근데 저는 재밌는 건 <laughs> 이 유령의 계곡은 거의 필ban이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선택을 했다는 건, 그러니까 한화생명이 지금까지는 불안했었던 트랙이라서 필ban이었었지만 이 지금 이 기간 동안에 뭔가 스크림 과정에서 다른 무언가를 깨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최근에 연습 상황에서의 한화생명의 그 여러 가지 느낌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오늘의 밴 픽이 됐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경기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아이템전 첫 번째 트랙은 카멜롯 바다 하역장이 기다립니다. 그 트랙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초반에 아이템 획득하기 전에 주행으로 뚫고 나가야 돼요. 모토 입장에서는. 아니면 뒤쪽에서 강석인에게 완전히 요리당합니다.
그러니까 모토팀의 특히 김택진 선수가 이제 아이템 에이스잖아요. 이게 카트바디 훈련을 타고 있다는 건 사실 미들에서 조금 더 상대를 막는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누군가 힘있게 치고 올라오질 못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사실 연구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자, 상위권의 김택진 선수 이은서가 좀 지나가는 장면이 있었는데 몸싸움 문호준
아, 그런데 부딪히느라고 벽 터치를 제대로 못했어요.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
야, 이러면서 좀 자연스럽게 뭐 최영훈 선수에게 바톤 터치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뭐 충분히 템 자체가 또 금방 따라갈 수 있는 템이어서,
네. 와, 두 명 보내버린 것 같죠?
돌리면서 1, 2, 3, 4위를 한화생명이 다 먹었어요.
그리고 강석인 선수 1렙 때 갖고 있던 자물쇠 아직도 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혹시 모르니까 이거 지금 언제 써야 될지 고민이 될 거예요.
쓸만한 상황이 안 났다는 거죠?
오히려 강석인 선수 입장에서는.
황금자석의 천사 끝나면 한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그냥 계속 가져가면서 그냥 템 하나 돌려주고, 아 지금 사용해주네. 여기서 아예 승부 보자.
그렇죠. 예. 천사 쓴 걸 봤으니까 부딪히고 그럼 그 사이에 배성빈은 빠져나가네요.
문호준이? 워낙 문호준이가 어그로가 많이 쏠리긴 했습니다만 일단 배성민과 강석인이 버티고 있는데 순위를 많이 올리고 있어요, 모토도.
바테트가
이은서가 지금 자석 사용을 잘해줬어요.
근데 바스테트가 너무 오래 묶여 있었기 때문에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 좀 당황스럽죠.
김택진이 사이렌으로 많이 굴린 것 같거든요. 그리고 잠번 있고
자, 장전 끝나는 타이밍. 이거 잠번 해주면서 속도는 늦췄는데 그 이후에 사실 여기서부터가 문제거든요. 모토팀은.
잠금만 쓰고 서로 서로 번개.
다 왔어요. 번개가 번개를 불렀습니다.
천사.
그리고 돌아왔는데 이은서
자컨 속도가 없어요. 속도가
자, 묶였어요.
묶어놔요.
부딪혔죠.
배성빈 묶였고.
이은서 이은서
이은서 이은서 이은서
자,
이은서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아, 정말 소중한 트랙 3.
그렇습니다. 초중반까지 계속해서 딜 교환이 됐는데 결국엔 맨 마지막에 아이템 다 쓰고 나니까 더 이상 때릴 게 없었어요.
트랙 24연패 이후에 첫 번째 승리입니다. 거기다가 사실 카멜롯 같은 경우는 항상 뭔가 한화생명 e스포츠의 단점으로 지적됐었던 트랙인데 여길 또 집요하게 파고들었고요.
아, 한화생명은 반대로 9연승 이후에 첫 아이템전 트랙 패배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아이템전에 대한 자신감이 상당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토에게 이런 걸 내주는 것도 생각 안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모토도.
네. 그리고 미니맵상으로 봤을 때 김택진 선수가 사이렌을 두 개 들고 있는 과정에서 상대방 꽤 많이 괴롭혔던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템 상황이 한화생명 e스포츠도 절대 나쁜 게 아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게 도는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사고에 너무 크게 휘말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템으로 벌려놨던 거리를 그 구간에서 다 좁혀놨어요. 모토팀이.
자, 모토 드디어 한 발 내디뎠습니다. 다음 장면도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트랙은 아세이광 유세이
꽝! 뽀용!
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트랙 계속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그냥 기다렸다는 듯이 광보용이 나오네요.
아, 네.
네.
선수들이 정말 잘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laughs> 좋겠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리버스 같은 경우가 항상 사실 불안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프로팀 선수들도 그렇게 익숙한 트랙이 아니잖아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그러니까 이런 아마추어 팀들이 정말 연구만 많이 하면 저는 파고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문호준 선수가 지금 얼물 잘 참았어요. 좁은 구간에서 막아주다가 이제 약간 벌어지는 상황이 되면 그때 바로 써주겠죠.
최영훈 선수도 템 잘 없었는데 쉴드 확보 잘 해주면서 뒤에서 충분히 이거 배성빈 선수도 번개가 있기 때문에 한동안은 서포트가 되거든요.
근처 이은서가 일단 오!
아, 얼물!
일단 세 명 다 묶여. 그 사이 최영훈, 문호준 다 지났고요.
문호준 선수가 많이 신나죠, 이러면.
아, 떨구나요? 떨구나요?
강석인
같이 떨어지진 않았던 것 같은데 살짝 강석인 선수 걸렸는데 아주 쭉 빠졌네요.
뭐 떨어졌는데 결국 앞쪽으로 두 명 쭉 올라갔어요.
네. 이거는 그냥 실수해서 떨어졌다기보다는 또 공격하려고 장전하는 거죠, 장전 타이밍.
그래도 베이모스기 때문에 최대한 거리 차이 좁힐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이모스의 장점이 이런 건데 과연 박민호 선수가 어느 정도까지 더 버텨줄지. 결국 이은서 선수가 템 확보하면서 올라와야 되거든요.
최영훈 선수만 뛰어 올리면 황금자석 이용해서 타겟팅은 되겠거든요. 거리가 되죠?
아, 지금 당겨요. 지금 당겨요. 지금 당기는데 아, 충분히 당기지 못했어요.
아,
자, 템 확보는 하나 했습니다. 근데 문호준 선수의 저 쉴드들을 뺄 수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두 개 던지면서 뺄 수 있겠죠.
뭐가 있나요? 슬쩍 묶었어요.
자,
슬쩍 묶었어요.
그렇죠.
묶었고 뒤에서
박민호.
최영훈 선수의 물이 있긴 한데 딱히 아이템이
근데
박민호 오, 위험했어요.
없어요.
야, 이거 아슬 초가 궁금하네요.
네.
저는 당연히 아 이제 박민호 선수가 들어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아이템 지금 말뚝이 더 무서웠네요.
아, 말뚝 피하려다가 다른데 울타리 옆에 부딪혀버렸습니다.
아, 역시, 네, 역시 광고용이었네요.
살해 들릴 뻔했어요.
아, 이거는 정말 힘들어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진짜 근데 마지막까지 그러니까 템을 잘 버텨줘.
용뽀광.
박민호 선수 이 베이모스의 장점을 정말 극대화시켰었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 결국.
아, 지금 강석인 선수가 당근 흔들 때가 아니었네요. 집중해야 됩니다.
두 개의 트랙을 모토가 얻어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스피드, 뭐 아이템전 모든 것에서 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는데 한화생명 e스포츠의 막강한 아이템전을 좀 뒤흔들어 놓으면서 2대0으로 리드하고 있어요.
아니 거리 차이, 거기다가 템 뭐 번개라던가 여러 가지 상황 자체가 한화생명이 사실 지기 힘든 상황이었었거든요.
진짜 약점이 많았던 스피드전 경기력이 올라오니까 약점이 없었던 아이템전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모토의 선택이 연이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 트랙은 신화 빛의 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트랙 계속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경기 면면을 살펴보면 모토 선수들이 피니시 라인 직전의 움직임들이 좋아요. 집중력이 살아나고 있다는 얘기죠.
아니, 이 정도면 스타트 일부러 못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박민호 선수의 정확한 아이템 박스 캐치였고요.
네.
그렇지요.
그리고 아이템 에이스 저격이었죠.
최영훈이 올라가는데 2, 3, 4위를 지금 모토가 형성하면서 쫓아갑니다.
아, 물 좋았어요.
야, 이게 지금 오늘 그러니까 지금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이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고 머리가 띵할 거거든요. 다른 팀도 아니고 사실 모토팀 좀 쉽게 봤을 텐데 이러다 또 에결 갑니다. 에결 맛집 돼요 진짜.
자, 자석 당기면서 지금 사이렌 가고 싶을 텐데 그게 안 됐죠.
이거 뭐죠? 이거 많이 늘어지는데요.
자, 문호준 선수가 황금 골머리기 때문에 최대한 좀 버텨줄 수 있나요 앞쪽에서?
일단 김택진이 돌았습니다만 그 상황에서 이은서가 올라옵니다.
네.
문호준은 쫓아왔고요.
잠금이랑 같이 쓸 수 있을 만한 뭔가가 필요해요. 지금 써주죠.
자, 잠가놓고 미사일 이거 그래도 1등 멈춰놨네요. 떨궈놨는데 야,
어이,
문호준이 박민호의 기가 막힌 자석!
박민호!
자, 최영훈 선수 지금 일단 잠번이 있고 번개가 하나 더 있네요.
이게
더 있긴 한데 그래도 짧거든요, 이거.
오늘 그러니까 홍련의 강석인 베이모스의 최영훈이거든요. 평소랑 좀 다른데 이거 뒤에서 자, 잠궈놨고 양팀 다 지금 잠겼거든요.
그래도 자석 잘 땡겼습니다. 사이렌!
사이렌!
강석이 잘 밀었어요.
근데 뒤에서 번개!
어?
황금자석 있어, 황금자석!
이러면
아, 근데 감속! 아!
이게 감속에 걸리네요. 이거 빠져나올 수 있죠?
마지막에 황금자석을 봐야겠는데 찍어놓고 될까요?
바리케이드! 천사!
물!
물 지나갑니다.
아하!
이 마지막에 한 방을 한번 노려봤는데요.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렇게까지 어렵게 이길 정도로 한화생명의 아이템이 약했나? 그건 아니었거든요. 모토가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초반에 강석인 선수 저격을 포함해서요.
아니 이거 빛의 길 지름길 구간 초반에 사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거 한화생명 마지막에 뭐 해보지도 못하고 질 뻔했었거든요. 그런데 뭐 잠금이라던가 아니면 번개 등등 그래도 어느 정도 템 확보가 돼 있었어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쇼컷 구간에 상대방 제대로 떨궈내지 못했으면 황금자석에 이어서 또 역전의 위협이 한번 올 뻔했거든요. 아, 한화생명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여전히 1대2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전은 모토가 좀 하고 있는 가운데 자신의 선택 트랙을 다시 한번 만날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네 번째 트랙 과연 에이스 결정으로 끌고 갈 수 있는 트랙이 될 수 있을지. 모토의 선택 그 네 번째 트랙은 차이나 서한 병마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트랙 계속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배성빈 선수에게 히드라를 줬네요.
그리고 모토팀은 병마용은 무조건 선택하는 트랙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연습 때 이것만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합을 좀 보여줘야 될 텐데요.
그리고 네. 아까 경기 전에 딜 교환이 좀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모토가 딜 교환을 잘해요. 강석인 선수 계속 붙잡고 늘어지거나 아니면 최영훈 선수를 끊어주는 움직임들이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배성빈이 한번 슬쩍 한번 붙어보는데요.
자, 과감한 특수물차의 활용도 과연 배성빈 선수가 얼만큼 과감하게, 그러니까 같은 팀 킬을 신경 안 쓰고 물을 던질 수 있을까가 중요합니다.
배성빈 선수가 공격을 당했을 때 저 동물이 떨어지는 타이밍 봐야 됩니다.
아,
문호준을 잡았죠, 그래도.
묶어놨는데 이은서도 약간 끊겼고 쫓아가고 있는 박민호 선수.
오늘 어려울 때 박민호 선수가 진짜 많이 해주면서 사실 질 뻔했던 경기를 비슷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게 박민호 선수거든요, 오늘.
네. 조팔이 날아오니까 황금자석으로 버텨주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죠.
방금 전에 아이템 박스 획득 못한 건 좀 아쉽네요.
야,
일단 호비 도리어 자신이 걸렸습니다. 박민호.
잔미 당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투템 확보는 좋았었는데 팀끼리 갑자기 꼬여버리네요.
일단 병마용 구간 들어가기 전까지 자석 한두 개 이용해서 앞쪽으로 쭉 달라붙어줘야 돼요.
이거 알 물치려고 보는 것 같은데요.
배성빈 저격하면서요. 그렇죠.
미들, 아 그래도 이은서 선수의 센실.
이은서가 빠져나오는데 성공했습니다만 일단 단독으로 달린 것 같다는 안 됩니다. 앞쪽에 쉴드가 장난
네,
아, 거기다
아니에요.
그래서 쉴드만 많기 때문에 오히려 자석 같은 게 뜨게 된다면 혹은 우주선이 뜨게 된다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한 번 더. 거기다 이은서 선수 이하 모토팀을 배성빈 선수가 동물로 또 한 번 다 끊어줬어요. 그러면서 이거 모토팀이 따라가는데 너무 힘들어 보이거든요.
네, 아 이거 거리 차이가 이거 문호준 선수가 그냥 몸으로 막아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템이 나오는 그 패턴도 좀 한정적이라 지금 현재 이 상황은 글쎄 쉽지 좀 않아 보이는데요. 올라갈 수 있나요?
거기다가 바스테트예요. 바스테트는 사실 공템이 아프게 들어갈 수 있는 게 딱히 없습니다, 상위권에서.
아, 네. 강석인 선수가 스캐너 사용해주면서 상대방에게 별게 없다는 걸 확인을 했네요.
여유 있게 아이템장 다 비워버리면서 편안하게 강석인이 들어옵니다.
확실히 병마용 구간에 진입을 했을 때 한화생명 선수들의 1.4가 좋았습니다. 강석인 선수가 일찌감치 빠져나갔죠.
그리고 항상 선택을 하는 것 치고는 카트바디에 대한 조합이, 그러니까 특히나 약간 수비적인 조합을 들고 나오는 모토팀이거든요. 아무래도 항상 상대적 약팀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거 한 번 끊기고 나서 지금 답이 없으면서 배성빈 선수에게 완벽하게 공략을 당해버린 경기가 됐죠.
아무래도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진짜 불의의 일격을 첫 번째, 두 번째 트랙에서 얻어맞은 거기 때문에 이제 좀 정신 바짝 차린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면서 좀 궁금해지네요. 마지막 경기 한화생명 e스포츠에 지금까지 필ban 트랙이었다. 유령은 절대 안 고르는 트랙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골랐거든요, 처음으로. 여기서의 <laughs> 경기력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 그 준비된 상황들이 제대로 나오지 못한다면 본인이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묘지가 본인의 이름의 묘지가 될 수도 있거든요. 과연 어떨까요? 다섯 번째 트랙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리버스 공동묘지 유령의 계곡입니다. 다섯 번째 트랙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이게 모토팀 입장에서 보자면 문호준 선수의 저 웨이브를 1인분 못하게만 하면 그러면은 이제 수싸움에서 이기면서 이은서 선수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혹은 사이렌으로 입구를 틀어 막아버리면 아, 좀 애매하게 틀어 막혔는데요.
강석인도 쫓아가는데요. 근데 박민호가 이거 약간 거리를 좀 만들었고요.
이게 예전에도 경기에서 나왔었지만 워낙 지름길 구간에서의 사고가 크리티컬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마지막까지 방심하기가 힘든 트랙입니다.
뒤에 김택진 선수가 달려오면서 확 밀어버릴 수도 있어요. 강석인 선수도 주의해야 됩니다.
자, 이거 라인 어차피 좀 좁아지니까 강석인 선수가 살짝 감속됐고 한 번 더! 한 번 더!
잘 막았죠?
근데 너무 잘한 게 돌진 않았지만 강석인 선수가 못 갔죠.
김택진!
네, 박민호 선수가 지금 황금자석을 딱 찍어놓고 기다렸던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이거 잘 얼었어요.
근데 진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뭔가 웨이브가 1인분만 못하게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문호준 선수가 잘 버텨주고 있고요.
이번엔 약간 외로운 싸움의 이은서인데 문호준과 강석인이 일단 지쳐 지나갔고요.
아, 이거 쉴드 있는데 일부러 여기 지름길 넘어가기 위해서 안 뺐고 문호준 스타카트.
아무래도 떨어졌지 않을까요? 예.
이거 바스테트와 1대1 동수교환이면 나쁘지 않다고 보는 거죠, 문호준 선수도.
빨리 따라가야 돼요, 지금.
배성빈도 뒤로 좀 쫓아가고 박민호가 한번 버티긴 했습니다만 강석인이 거리를 꽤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박민호 선수만 공략해주고 나면은 3렙에서 급격하게 거리 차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최영훈 선수가 자석을 이용해서 날아들면서 툭 밀어버리겠죠.
자, 이거 일부러 김택진 선수 우주선 지름길 구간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계속 들고 있는 거고 결과적으로 박민호 선수만 좀 떨구면, 베이모스만 떨구면 되는데요.
완전히 맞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언덕 구간에서 우주선이 사용이 되면서 강석인 선수가 속도가 많이 줄었던 것 같거든요.
자, 돌아갈 수밖에 없죠.
우주선 때문에 예, 돌아가죠. 아, 부딪혔어요.
자, 밀리고 이러면 누가 넘어가죠?
이은서가 일단 버텼고 배성빈 어떤 거야? 배성빈!
자, 이거 배성빈 선수가 오히려 방템이
몸싸움!
오, 번개 있어요, 번개.
없어서, 자, 방템이 없어요. 이은서 선수 황금실드 있고 드래프트로 넘어갔고,
그러면 이은서!
맨 마지막에 봐야 됩니다.
이은서!
자, 황금실드 사용됐고 마지막 역전!
김택진과 번개, 번개, 번개.
번개!
이은서가
파리!
배성빈.
배성빈 8위와 함께 들어갑니다.
잠금이 떴으면 좋았겠지만 안 떴기 때문에 끝까지 번개를 참고 있었는데 최후의 순간에 떨어지네요.
와, 황금실드의 타이밍이 조금만 더 버텨줬으면, 강석인 선수의 마지막 템이 파리가 아니었으면 여러 가지가 사실 맞물렸을 것 같은데 배성빈 선수 끝까지 뭐 스타카트도 해주는 모습 좋았었고 이렇게까지 치열하나요? 모토팀과 한화생명 e스포츠가?
패패승승승이에요, 한화생명이. 와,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이기긴 이겼는데 리뷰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경기가 됐습니다.
점점 최근에 폼이 올라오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연승을 찍고는 있었는데 사실은 그런 의미로 바라봤을 때는 1세트 흐름들을 그대로 받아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모토가 어쨌든 그동안에 연패를 좀 끊는 그런 뭐 장면만 줬어요.
네, 리버스 계곡 유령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 모토팀이 젖잘싸예요. 지금 이 상황은.
그럼요. 예.
지금까지의 수많은 경기 중에 오늘 오히려 이런 강팀 한화생명 e스포츠를 상대로 너무나 잘해주면서 좀 약간 웃고 있죠. 지금까지의 분위기와 다르게.
지금 예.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 쉽게 보내지 않겠다.
네.
진짜 그렇게 했습니다. 특히나 이 마지막 경기를 비롯한 두 번째 아이템전은 모토가 기가 막혔습니다.
트랙 득실을 한화생명 e스포츠를 굉장히 안 좋게 만들어준 거라서 네, 이거는 모토팀이 정말 나중에 이거 상황 봤을 때 고춧가루 뿌릴 수 있는
아, 네.
그렇죠.
그런 상황이 또 되는 거고요.
트랙 2승에 나머지 전패였는데 오늘만 또 2승을 했으니까 4승이 됐습니다. 그리고 문호준 선수가 너무 유턴에서 돌아 나오는 구간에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많이 부딪혔어요.
모토팀에게 지금까지 항상 좀 아쉬웠었던 게 그러니까 끝까지 뭔가 이렇게 간절한 플레이, 정말 수많은 팀들이 본선에 올라오고 싶은데 너무 무기력하게 지다 보니까 그게 좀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정말 턱끝까지, 특히 유령 같은 경우도 마지막 명장면 만들어줬고요.
네. 초중반에 계속 부딪혀, 그 말뚝이 아니라 벽이었던 거네요.
네, 옆에 네. 아, 정말 뭐 말뚝을 피하기 위해서 <laughs> 예, 심하게 사이드 타다가 그랬죠.
네.
여기는 문호준이 좀 휘말린 장면도 있었고.
네.
박민호 선수가 어려울 때 진짜 많이 해줬네요, 오늘 베이모스 타고.
그리고 강석인 선수도 선두권에 가면서 역할 분담을 하면서 상대방 공격해주는 모습도 좋았고 경마용 구간에 아예 빠져나가질 못했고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카트바디 조합은 원래 한화생명에서 최영훈 선수가 홍련을 많이 타고 하는데 오늘 좀 조합들을 바꿨었잖아요. 강석인 선수가 홍련 타고. 근데 모토팀을 상대로 승리하긴 했지만 약간은 좀 지금 찝찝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거에 대한 연구는 스크림 과정에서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맨 마지막 피니시 라인 직전에도 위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끝까지 진짜 다툼의 여지가 있는 피니시 라인이었어요. 번개가 없었다면.
와.
그러니까 전반적인 그림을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은 이 아슬아슬한 이 순간이 굉장히 명장면 중 하나였고요.
아, 정말 조금만 더 가면 됐었거든요. 조금만 더 가면 결승점이었었는데 이 앞에서 파리에 뜨는 일명 이 들리는 거. 아, 이거는 정말 모토팀 오늘 집에 가서도 많이 생각이 날 것 같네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분명히 어느 정도는 얻었을 것 같습니다. 모토 지금 뭐 트랙 정도가 아니라 세트를 먹을 뻔했었던 장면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을 것 같은데 뭐 말씀해주신 바와 같이 한화생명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만한 8강 풀리그 18번째 경기였어요.
네. 네, 모토 선수들에게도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에게도 이번 경기가 정말 성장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한화생명 e스포츠가 또 4승 고지 올라왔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이제 포스트 시즌은 거의 확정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비슷비슷해요. 포스트 시즌 올라가는 팀들이 순위가 다 나중에 좀 갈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성남 락스까지는 조금 안정권이 될 것 같고 5위 자리를 어떤 팀이 차지하느냐, 5, 6, 7위 중에 한 팀이 될 것 같거든요. 이 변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5위 올라오면 뭐 4위나 뭐 다른 게 없습니다. 뭐 와일드카드전이라 상황이라서 저 상황에서 치열한 장면들을 누가 만들지를 지켜보는 재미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자, 한화생명 e스포츠 지금 승리를 따내고 선수들이 인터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2020 SKT 5GX JUMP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2 8강 18번째 경기의 승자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최영훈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쉽지 않은 승리를 거두면서 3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소감 들려주시죠.
우선 스피드는 그냥 좀 쉽게 천천히 하자는 생각이었는데 아이템전에서 저희가 너무 마음을 놓지 않았나. 그래서 2대 0으로 지다가 그때 다시 마음 잡고 이긴 것 같아요.
네, 최영훈 선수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안경을 끼고 <laughs> 오셨네요. 경기력에 영향이 있었나요?
그건 딱히 없는데 그냥 거의 몇 년 만에 안경 쓰고 리그 나오는 건데 그냥 오랜만에 쓰고 싶어서 썼습니다.
아, 특별한 비장의 무기는 아니었군요.
<laughs> 네.
최영훈 선수가 오늘 아이템전에서 베이모스를 계속해서 탑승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준비된 내용이었겠죠?
네, 베이모스 최근에 연방에서 바꿔가지고 그렇게 연습해서 한번 리그에서 사용한 것 같아요.
적절한 효과가 있었던 것 같나요? <laughs>
<laughs> 그거는 좀 더 연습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차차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영훈 선수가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굳은 일을 하느라 승자 인터뷰에 나오지 못해서 아쉬웠다고 그렇게 어필을 많이 하셨잖아요. 팬 여러분들께 톡톡히 역할하고 있다고 한 말씀 전해주시죠.
진짜 뒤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게 화면에 정말 잡히지 않아서 속상할 따름입니다.
뒤에서 그래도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문호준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승리를 거뒀는데 일단 소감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스피드전은 당연히 이길 줄도 알았고 아이템전도 당연히 이길 줄 알았지만 오늘 아이템전 저희가 2대 0으로 지고 시작하는 바람에 굉장히 모토 선수들도 확실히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이다라는 걸 느꼈고요. 그리고 저희도 자만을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를 <laughs> 느낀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아이템전 2대 0으로 패배하고 있을 때 부스 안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래도 저희는 어차피 이길 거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선수들이 계속 2대 0으로 지고 있는 상황도 웃고 이제 집중하자, 뭐 정신 차리자라는 발언들을 하고 나서 저희가 다시 역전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자세한 내용은 또 부스톡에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어땠었는지.
네.
네, 항상 승리를 거두고 있고 개막전 이후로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내용을 살펴보자면 쫄깃쫄깃합니다. 선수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진 않은지 걱정되는데요.
선수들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선수들이 지금 또 잘해주고 있고 지난 시즌처럼 뭐 저희가 한번 지더라도 계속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었으니까 뭐 전 시즌처럼 연습을 더 열심히 한다면 아마 뭐 결승전까지 가서 또 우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GC 부산 이스테이츠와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기세가 좋은 팀이거든요. 어떻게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GC 부산이 지금 현재 너무 잘하고 있고 전대웅 선수도 지금 폼이 올라오고 있어서 굉장히 비등비등한 경기가 나올 것 같긴 하지만 뭐 기세로는 여기까지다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8강 18번째 경기의 승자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 만나봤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개인전 32강 경기로 패자부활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